뒤로 반전 보면 어떻게 할 거야? 박을 거야? 아니면 뺄 거야?
박아야지. 우리 좌측으로 돈다. 애들 온다.
오케이. 오케이.
냉.
하트징 줘,
좌측 뒷판부터 잡자.
9번 쪽, 9번
하트징 줘, 하트징 줘, 박아줘, 하트징
하트징 쪽.
쪽, 9번 쪽.
박아줘, 하트징 박아줘. 여기 잘못 꼈다.
오케이.
기상나팔, 바위 취소했어.
바로 메워 넣어줄게. 바로 메워.
내가 깔았고, 한 번 터짐.
여기만 바로 터트리자.
한 번 터졌다.
일단 이거 한 번 더 터트려도 돼. 중앙에. 한 번만 더 터트리자, 여기.
네.
이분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오케이, 오케이.
매혹 하나만 더 넣어줘. 매혹 하나만 더 넣어주고.
힐어줘, 힐어줘, 힐해줘, 힐해줘, 힐해줘. 제목 켜, 제목 켜.
지금 활딜라인 한라당, 한라당.
얘들아, 5번 징 라인은? 외곽 라인.
대가 하나 더 깔았다.
점사 한라당, 한라당.
비미 힐해줘, 비미.
안에 안 터진다. 외곽 쪽으로 봐줘.
점사 한라당.
다크솔, 다크솔, 다크솔 너 힐 안 된다.
멀어졌다. 다시.
다크소 너무 멀다.
귀여운 년
잠깐만, 얘들아, 잡을 수 있겠다. 이거 중앙 봐봐, 중앙.
이거,
하트징 줘.
어.
터트린다, 이거. 터트린다.
다 하트징 봐, 하트징 봐, 하트징 봐. 하트징 주위만 봐.
하트징 오케이.
최저벌 넣었어.
멀리 볼 필요 없어.
클지 한 번 더 할게.
하트징만.
무영, 지금 무영.
안쪽에 크방.
까지런이 힐. 멀리 있는데?
너무, 너무, 너무 멀어.
주위 매혹지 한 번 더 넣어줄게. 매혹 한 번 더 들어갔다.
대가 하나 더 깔았어. 대가 하나 더 깔았어.
치고 들어갔어, 지금.
다 터트려, 매혹 터트려.
나이스.
오케이, 다 녹였고.
깔끔. 뒤에 보자. 생갈치로.
아니,
깔끔. 아, 형님들 지리네요.
말발구 있는데? 이 사람들.
이거 우리 초록색이 많아졌어.
말발굽에네.
이 사람들도 왔잖아.
아, 그래? 아, 그러네. 어쩐지 존나 세더라, 우리가.
아.